네, 이제 나머지 문제들 한번 풀어볼게요. 네, 덩치라는 문제인데, 자, 문제 한번 읽어보면은 사람의 덩치를 키와 몸무게 이 두 가지의 값으로 표현해서 등수를 매겨보려고 한다. 어떤 사람의 몸무게가 xkg이고 키가 ycm라면 x, y로 덩치를 표시한다. 근데 두 사람이 있을 때 A의 덩치가 B의 덩치보다 더 크다라고 하려면은 몸무게와 키가 둘 다 커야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뭐 밑에는 별로 쓸모없는 말인 것 같고, 자, 덩치 등수는 자신보다 더 큰 덩치의 사람의 수로 정해진다. 뭐 그래서 자기보다 더 큰 사람이 K명이면 자기는 K 플러스 1이고, 뭐 이런 식으로 등수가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네요. 그래서 이렇게 주어지면은 순서대로 몇 등인지를 구하면 되겠네요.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이제 첫 줄에는 전체 사람의 수가 주어지니까 일단 한 줄 입력 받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리스트 두 개를 이용해서 입력을 받을 건데, 뭐 얘는 첫 번째가 뭐였죠? 첫 번째가 몸무게네요. 그래서 몸무게를 저장할 리스트, 뭐 이거는 B라고 해볼게요. B는 키, 이런 식으로 리스트 두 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이어지는 n개의 줄에 몸무게와 키가 주어지죠. 그래서 반복문으로 n번 돌려서 입력을 받겠습니다. 뭐 cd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자, 공백 기준으로 잘라서 각각 int 처리를 해서 C와 D에 저장을 해줬고요. 뭐 리스트 A와 B에다가 C와 D를 아이고 추가를 해줄게요. 뭐 그리고 한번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리스트 두 개 출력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입력을 넣었을 때 순서대로 잘 들어가죠. 자, 이러면 입력을 다 받았고 이제 우리가 처리를 해서 결과만 나오면 되겠네요. 이제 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볼게요. 자, 이제 5명의 사람이 있으면은 뭐 리스트에 0번째부터 4번째까지 사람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i가 이제 0부터 이제 n-1까지 도니까 그래서 i번째 사람의 등수를 구하는 뭐 for문 정도 이렇게 뭐 주석을 달아주고, 그 다음에 카운트라고 해서 이제 얘는 뭐 하는 변수냐, i번째 보다 덩치가 큰 사람의 수를 카운트할 변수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반복문을 둘 건데 이번에는 변수 이름을 j로 두고 얘도 똑같이 이제 돌 거예요. 그래서 i보다 이제 j번째 사람이 크냐 안 크냐를 볼 건데, 뭐 여기서 이제 뭐 이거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빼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밑에 올 코드부터 적고 이제 지워볼게요. 만약에 이제 i번째 사람의 몸무게보다 j번째 사람의 몸무게가 크고 그리고 i번째 사람의 키보다 j번째 사람의 키가 크면은 이제 뭐 카운트를 이제 뭐 플러스 1 해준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근데 크다는 소리는 자기 자신이 오면은 뭐 똑같이 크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코드는 그냥 지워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운트를 다 끝냈으면은 그냥 출력하면 되겠죠. 카운트 플러스 1을 출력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버리면은 문제가 있습니다. 자, 2, 2, 1, 2, 5라고 출력했는데 출력은 잘 됐지만 출력 형식에 안 맞죠. 자, 그래서 출력 형식을 맞춰주기 위해서 뭐 얘를 뭐 리스트에다 넣어놨다 다시 빼서 뭐 출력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플러스 무슨 말이냐, 숫자를 문자형으로 바꾼 다음에 그 문자 뒤에다가 공백 하나를 붙여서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또 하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숫자 뒤에 공백까지 해서 출력을 하게 했고, 그다음 프린트 함수를 쓰면은 이어지는 이 줄바꿈을 하지 않도록 바꿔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력 형식을 맞춰주고 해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출 한번 해볼게요. 야, 이게 아까 영상 찍었던 건데 소리가 녹음이 안 됐어요. 그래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러 갈게요. 영화감독 쇼미라는 건데, 자, 문제는 간단합니다. 666이 종말을 나타내는 숫자라고 한다. 그래서 뭐 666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적고 쓰고 싶어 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그냥 결론은 666이 이제 6이 적어도 3개 이상 연속으로 들어가는 수를 종말의 숫자라고 하기로 하는데, 그래서 제일 작은 종말의 숫자는 666부터 해서 1666, 2666 이런 식으로 증가해 갑니다. 그래서 이제 쇼미 영화를 이제 지을 때마다 제일 작은 거부터 하나씩 쓸 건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n번째 종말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n이 주어지면 n번째 종말의 숫자를 구하면 되고요. 일단 n이 범위가 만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예요. 생각보다 꽤 작아요. 그래서 n번째 종말의 숫자를 대충 예측까지는 지금 안 되겠지만 어쨌든 많은 작은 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냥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탐색해서 이렇게 되는지 카운트해서 몇 번째 이제 종말의 숫자인지까지 다 돌려볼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로직은 간단하게 짤 거예요. 뭐 1, 2, 3 뭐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변수 i를 가지고, 그럼 얘가 뭐 언젠가는 100이 되고 언젠가는 뭐 만이 되고 언젠가는 뭐 이런 큰 수가 점점 되겠죠. 중간에 뭐 다 생략이 되긴 했지만, 예, 그러면서 이 각각의 수가 666이라는 이제 이 수로 6이 3개 연속된 부분이 있는지를 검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검사해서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걔는 종말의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작은 수부터 카운팅 하니까, 예, 카운트가 됐으면 얘가 처음 카운트 된 거면 첫 번째 종말의 숫자, 두 번째 카운트 된 거면 두 번째 종말의 숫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카운트 하다가 결과적으로 n번째 종말의 숫자를 찾으면은 걔를 출력하고 프로그램을 종료할 거예요.
뭐 말이 좀 빨랐는데 일단 작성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몇 번째 종말의 숫자를 구해야 되는지 주어졌죠. 그러면은 n을 입력을 받아 보겠습니다. 받고 그 다음에 1부터 2 뭐 이렇게 3에서 점점 커지면서 검사를 할 거라고 했는데 사실 저는 100부터 할 겁니다. 100부터 해야지 제가 쓰는 구현 방법이 좀 간단해져요. 일단 자세한 거는 코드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한 루프를 하나 만들 거예요. 무한 루프를 만드는데 그리고 i라는 수를 문자열로 바꿔서 s라고 변수를 이름 지어 놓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i는 1 증가시켜 놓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일단 보고, 아, 그리고 변수 하나 더 선언해야겠네요. 카운트는 0이라 해서 이 카운트 변수는 뭐 하는 변수냐면은 이때까지 찾은 종말의 수의 수, 종말의 수의 수? 개수라고 해놓을게요. 자, 이래놓고 반복문을 하나 사용합니다. For i in range 뭐 len의 s에 빼기 2 이렇게 쓸 겁니다. 얘가 왜 이렇게 썼는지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아니, 지금 설명하죠. 자, s가 예를 들어서 10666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아니, i가 만약에 지금 10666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s는 아이고, 뭐지, 10666이라는 문자열로 변환이 됐겠죠. 그때 len s는 뭘까요? len s는 5겠죠. 그럼 거기서 빼기 2를 한 값은 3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할 거냐면은 s를 문자열이잖아요. 얘를 slicing 할 건데 i 번째부터 i 플러스 세 번째까지 i 자리 번째 수 붙여 세 자리 수를 세 개의 문자를 끊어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666인지를 확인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코드가 작성될 건데 그러면은 이게 있다면은 cnt를 카운트를 해주고 뭐 반복문 나간다 이렇게 짜줄 건데 자, 그래서 자르면은 처음에는 i가 0부터 3이니까 2까지 돌겠죠. 0, 1, 2 이렇게 세 가지로 돌 건데 처음 할 때는 이렇게 끊어서 666이랑 비교, 두 번째 할 때는 이렇게 끊어서 666이랑 비교, 세 번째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고 뭐 이렇게까지 비교를 했을 때 없다면은 아무것도 카운트하지 않고 넘어가겠죠. 근데 이런 666이랑 겹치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은 카운트를 이제 증가시켜주고 반복문을 빠져나갑니다. 바로 빠져나가는 이유는 6666 이런 게 있을 때는 666이란 부분이 두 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카운트가 두 번 되면 안 되겠죠. 그런 경우를 이제 의식하고 브레이크문을 써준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카운트를 해주고 만약에 이게 카운트가 안 됐다, 이 수가 종말의 수가 아니었다 그러면은 다음 수를 찾기 위해서 i를 1 증가시켜서 다음 반복문을 돌면서 다음 수를 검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카운트가 이제 n, 우리가 찾고 싶은 n번째 수가 됐다 이러면은 그냥 뭐 i를 출력하면 되겠죠. 그리고 그 뒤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으니까 이 무한 루프를 탈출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코드 짜면 되고요. 잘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2 나왔을 때 잠시만요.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아까도 실수했던 건데 똑같이 실수했네요. i 변수명이 겹쳤어요. 이거를 j로 바꿔줄게요. 자, j로 바꿔주고 하면은 잘 됩니다. 이렇게 변수명 겹치는 거 가끔씩 실수하더라고요, 저도. 네, 이런 식으로 잘 되는지 확인해주고 제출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 문제가 조금 코드가 길었던 것 같은데 체스판 다시 칠할게요. 문제 읽어보면은 n 곱하기 n 개의 단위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지는 보드가 있고 그 각각의 보드의 칸에는 검은색 또는 흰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m 곱하기 n짜리 보드가 8 곱하기 8 사이즈보다 크기 때문에, 같거나 크기 때문에 이제 이 보드를 잘라가지고 체스판으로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체스판은 검은색이랑 흰색이 번갈아 가면서 칠해져 있죠. 자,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미 칠해져 있는 검은색과 흰색으로 칠해져 있는 판을 잘라서 쓸 건데, 이게 체스판이랑 완전히 또 동일하게 색칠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새로 색칠을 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겠죠. 그 부분을 최소로 하는 그 8 곱하기 8 사이즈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미 보드 자체가 8 곱하기 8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자를 수 있는 부분은 없고 이 상태에서만 확인하면 되고, 만약에 이게 더 큰 보드였다 그러면은 그 보드를 잘라 가지고 봐야겠죠. 그래서 자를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볼 겁니다. 만약에 가로로 두 칸이 더 있다면은 이렇게 하나, 한 칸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하나, 두 칸 이동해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볼 수 있을 거고요. 뭐 아래로도 있다면 아래로도 이렇게 이동해서 봐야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N과 M이 주어지죠. 자, 예. 입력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8 곱하기 8 사이즈를 볼 건데 맨 왼쪽 위를 선택을 해서 거기서부터 위로, 아니 위로가 아니라 아래로 8칸, 오른쪽으로 뭐 8개 이렇게 볼 거예요. 자, 그래서 반복문을 두 번 쓸 건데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왜 7을 해줬냐? 8이잖아요. 8이면은 지금 이렇게 주어질 건데 여기 한 칸만 검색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반복문 다시 돌릴 거예요. 일단은 그 설명은 다시 좀 이따 하기로 하고요. 일단 입력부터 다 받고 다시 설명할게요. 자, 입력을 이제 다 나머지 다 받아야겠죠. 이걸 리스트에다 받을 건데 보드니까 보드라는 이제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주고 이 입력이 n개의 줄에 걸쳐서 들어오니까 반복문 n번 돌려서 보드에 한 줄씩 이렇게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보드에 잘 들어갔을 건데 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약간 감이 안 오실 수 있으니까 한번 출력해서 확인까지 해볼게요. 잠깐만, 이거는 잠깐 지워두고. 아, 잠깐만요. 아, 점 split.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거 여기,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뭐 접근은 뭐 이런 식으로 0번째에 뭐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출력하면은 출력할 수 있어요. 0번째 첫 번째는 0번째 줄에 첫 번째 원소 B가 되겠죠. 자, 잘 들어간 거 확인했으니까 이어서 해볼게요. 자, 이 두 개의 반복문 중첩한 거는 체스판에 왼쪽 위 지점을 정할 거예요. 그러면 i, j가 왼쪽 위가 되는 거죠. 자, 그럼 거기부터 이제 8 곱하기 8을 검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카운트라는 변수를 하나 이용하고요. 뭐 그냥 반복문 돌릴게요. 이번엔 a라는 거 변수로 이제 이번에 b라는 거 이렇게 해서 8 곱하기 8을 검사를 합니다. 이제 8 곱하기 8 검사를 시작을 하는데 이제 카운트를 해줘야겠죠. 조건이 성립하면은. 근데 이번에 조금 특이한 규칙을 쓸 거예요. 한번 보세요. 보드에 i 플러스 2, j 플러스 b. 조금 넓혀야겠네. 뭐 이렇게 쓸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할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설명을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8 곱하기 8을 볼 건데 그 8 곱하기 8의 관점에서 봤을 때 0,0이 있을 거고 0,1, 0,2, 0,3 점점점에서 0,7까지 있을 거고요. 1,0 그리고 1,1, 1,2, 1,3 그리고 1,7, 2,0, 2,1, 2,2, 2,3 점점점이 있을 거죠. 근데 이 각각의 점들을 이제 A, B라고 했을 때 두 수를 더해 볼게요. 0, 1, 2, 3, 뭐 7이 될 거고요. 1, 2, 3, 4, 8, 2, 3, 4, 5 이런 식이 되겠죠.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자, 요거 지금 들어가는 부분들을 보세요. 이제 격자 모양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데 얘네들이 다 2의 배수예요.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a 플러스 b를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냐 1이냐로 지금 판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카운트를 다 했으면은 카운트에 이제 어떤 뭐 숫자가 들어있을 건데 카운트가 이제 다 틀렸으면 64가 들어있을 거고 다 맞았으면 0이 들어있겠죠. 근데 다 틀렸다는 경우는 뭘까요? W랑 B랑 반대로 하면 되니까 오히려 처음에 이제 홀수, 그러니까 두 A 플러스 B가 이제 2의 배수가 됐을 때는 W가 되고 2의 배수가 아니면 B인 경우를 이제 카운트한 건데 반대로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 경우에서는 64가 0이 되고 0이가 64가 되겠죠. 정반대로 생각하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결과는 이거예요. 만약에 카운트가 이제 32보다 크다면은 64에서 카운트를 뺀 값으로 바꿔달라 이 말인데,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막 맞은 개수를 알고 싶은 게 아니라 다시 칠해야 되는 거의 개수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맞은 개수에서, 아니 64에서 맞은 개수를 이제 빼줘야 되는데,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문제는 32보다 이제 카운트가 작아졌어요. 그러니까 맞은 게 20개고 틀린 게 뭐 만약에 44개예요. 그러면은 반대 입장으로 생각했을 때 맞은 게 44개고 틀린 게 20개일 수도 있죠. 그러면은 그냥 20개가 틀렸다. 44개보다 20개가 틀린 게 더 적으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최소인 거를 알고 싶으니까, 그래서 32보다 클 때는 이제 64에서 빼줘서 더 작은 값으로 바꿔주는 거고요. 이거는 한 가지 케이스를 이제 다 본 거고, 뭐 정답은 64보다 작을 거니까 64라고 해놨고, 마지막에 여기서 정답을 갱신해 주는 겁니다. 카운트 이런 식으로. 뭐 얘는 이제 i, j 값을 이제 왼쪽 위 지점으로 하는 한 가지 케이스에 대해 가지고 이 검사를 하는 거고, 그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맵이 커져 버리면 이제 그 여러 가지 경우에서 가장 최저값을 구하도록 코드를 짜준 겁니다. 그리고 다 했으면은 이제 출력을 해서 answer를 출력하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1이 나오고, 뭐 더 큰 경우도 있네요, 이제가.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제출까지 해보고, 네, 맞는 것 같네요. 자, 두 문제가 남았는데 나머지 두 문제는 지금 <laughs> 시간이 제가 잠을 자야 돼서 일단은 다음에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